안녕하세요. 오늘은 다가오는 어버이날과 스승의 날을 위한 작품을 만들어 봤는데요. 남녀노소 누구나 사용하기 좋은 스마트톡과 가방, 차키 등 어디에 달아도 찰떡인 키링, 독서 시간을 즐겁게 해줄 책갈피까지 준비해봤어요. 쉽게 따라하실 수 있게 부자재도 최소한으로 써서 만들었으니까 영상 보면서 같이 만들어봐요. 귀여운 모양의 카네이션 펜던트들이 있는데요. 오늘은 첫 번째랑 세 번째 모양의 펜던트로 작업해 볼게요. 먼저 빨간색 카네이션들부터 만들게요. 펜던트나 프레임 작업을 할 때는 물점도 레진 사용을 추천드려요. 조색한 레진을 한 방울씩 덜어서 펜던트에 채우고 램프에 3분 경화해주세요. 물점도 레진이라서 꼼꼼하게 긁어주지 않아도 레진이 알아서 잘 채워져요. 경화됐는데 초록색 부분이 투명해서 뭔가 마음에 안 들더라고요. 그래서 아까 쓴 초록색 레진에 흰색 조색제를 3방울 정도 추가해서 다시 만들었어요. 레진을 아끼려면 여기서 끝내도 되지만 레진과 글리터를 한 겹 올려주면 더 완성도 있어져요. 빨간색 카네이션은 완성됐고 다음으로는 핑크빛 카네이션을 만들어 볼게요. 그라데이션 해줄 거라서 하나는 진하게, 하나는 연하게 조색해줬어요. 아래쪽을 진하게, 위쪽을 연하게 채워줄게요. 아래쪽에 좀 더 진한 컬러가 있어도 좋을 것 같아서 추가해줬어요. 이 카네이션들도 똑같이 레진으로 코팅 한번 해줄게요. 짜잔! 요렇게 예쁜 카네이션 4송이가 뚝딱 완성됐어요. 그럼 이제 이 카네이션들로 스마트톡과 키링을 만들어 볼게요. 먼저 이 펜던트는 위쪽에 고리를 니퍼로 잘라줄게요. 자른 펜던트는 투명 가드에 넣어서 스마트톡으로 만들어줄 거예요. 가드에 레진을 반 정도 채우고 카네이션을 뒤집어 넣은 다음 램프에 3분 경화시켜주세요. 스마트톡에는 알파벳 스티커로 조금만 꾸며줄게요.
레진을 평평하게 펴발라주고 아까 만들어 놓은 가드를 올려서 램프에 큐어링 해주세요. 중간에 기포가 생기지 않게 아주 천천히 올려주세요. 경화되면 요런 깔끔하고 통통한 카네이션 스마트톡이 완성돼요. 엄청 쉽죠? 핑크 카네이션은 글씨 없이 글리터만 좀 넣어서 만들어 봤는데 이것도 예쁜 것 같아요. 다음으로 이 카네이션 펜던트로는 tassel을 활용해서 키링을 만들어 볼 거예요. Tassel은 비즈캡으로 마감해도 되지만 오늘은 특별하게 세공 커버로 마감해 볼게요. 꼬지로 꾹꾹 밀어 넣어서 안쪽까지 tassel을 넣어주세요. 위쪽이 너무 길어서 좀만 잘라줄게요. 단면은 공구로 잘 오므려주세요. 그리고 구자핀에 순간 접착제를 묻혀서 위쪽에 꽂아주세요. 아까 자른 단면 부분이 날카로워서 다칠 수도 있으니까 레진으로 코팅도 해줄게요. 오링으로 tassel과 카네이션 펜던트를 연결해줄게요. 위쪽에도 오링을 달아서 열쇠고리에 걸어주면 완성이에요. 오늘은 좀 깔끔한 느낌의 열쇠고리를 사용해봤어요. 위쪽에 키링 말고 책갈피를 달면 책갈피로도 사용할 수 있어요. 선물하기 딱 좋겠죠? 이렇게 4개의 작품을 만들어 봤는데 어떤 게 제일 마음에 드시나요? 오늘은 간단하지만 아주 예쁘고 실용적인 카네이션 작품들을 만들어 봤는데 재밌게 보셨나요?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